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어둠을 지나 새로운 빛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밤새도록 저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새벽의 맑은 공기와 함께 이 시간 주님께 나와 기도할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아침을 허락해 주시고 새로운 희망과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밤의 모든 걱정과 근심을 주님께 맡기고 새로운 마음으로 오늘을 맞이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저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십시오. 제가 걷는 모든 길 위에 주님의 빛이 비추어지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앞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겠지만 주님을 신뢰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겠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새로운 하루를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하시고 매 순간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오늘 하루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제 생각과 제 계획보다 주님의 뜻을 앞세우며 주님께서 예비하신 길을 따라 걸어가게 해주십시오. 잠시 고요한 시간. 하나님, 제 마음에 평강을 주십시오. 불안과 걱정이 마음을 어지럽힐 때 주님의 평안이 저를 덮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소음 가운데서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십시오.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은 두려움과 염려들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과 걱정들을 주님의 손에 맡기며 오직 오늘 하루에 충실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오늘 만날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전할 수 있게 하시고 제 작은 친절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제가 먼저 사랑하고 먼저 이해하며 먼저 용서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허락해 주십시오. 주님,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무게가 어깨를 짓누르고 삶의 짐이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주님의 품에서 쉼을 얻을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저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힘과 용기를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신 주님의 음성을 오늘도 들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위로를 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가정에서, 일터에서 만나는 모든 관계에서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화를 내야 할 상황에서 인내를, 판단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긍휼을, 포기하고 싶을 때 소망을 허락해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하루 제가 하는 모든 일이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최선을 다하는 마음으로, 큰 일이라도 겸손한 마음으로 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일상의 반복 속에서도 새로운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평범한 순간들 속에서도 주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걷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순탄할 때나 어려울 때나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제 마음 깊은 곳까지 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저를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 저를 통해 누군가가 위로를 받을 수 있다면, 제 작은 섬김을 통해 누군가가 힘을 얻을 수 있다면, 제가 전하는 한마디를 통해 누군가가 희망을 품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저를 주님의 손과 발로 사용해 주시고 이 세상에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작은 통로가 되게 해 주십시오. 제 삶 자체가 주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혹시 오늘 실수를 하거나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된다면 그때도 주님의 용서와 은혜가 저를 덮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완벽하지 않은 저를 사랑으로 받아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건강한 몸과 맑은 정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숨 쉴 수 있게 해주시고 걸을 수 있게 해주시고 생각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 사람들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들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해주시고 저 또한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숨 쉴 수 있게 해주시고 새로운 하루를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저의 눈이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저의 귀가 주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하시며 저의 입이 주님을 찬양하고 이웃을 격려하는 데 쓰임 받게 해주십시오. 저의 손이 선한 일에 쓰이고 저의 발이 의로운 길을 걷게 하시며 저의 마음이 항상 주님을 향해 열려있게 해주십시오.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시간을 갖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 필요한 지혜와 힘을 얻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이 제 발의 등이요, 제 길의 빛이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고 때로는 그 속도에 맞춰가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영원하신 주님 안에서 참된 안정감을 찾게 해주십시오. 세상이 추구하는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주님께서 참으로 귀히 여기시는 것들을 추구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 마음의 품성을, 일시적인 것보다 영원한 것을 더 소중히 여기게 해주십시오. 오늘 하루 어떤 시험이나 유혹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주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실 것을 믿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가족들에게는 건강과 평안을, 친구들에게는 기쁨과 소망을, 동료들에게는 지혜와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특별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기억합니다. 병상에 있는 이들에게는 치유를, 슬픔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는 위로를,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는 희망을 허락해 주십시오. 외로움을 느끼는 이들에게는 따뜻한 동반자를, 방향을 잃은 이들에게는 명확한 인도하심을, 지친 이들에게는 새로운 힘을 허락해 주십시오. 주님, 오늘 하루 감사할 일들을 놓치지 않게 해주십시오. 작은 것에서도 큰 감사를 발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당연하게 여기기 쉬운 것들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주십시오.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따뜻한 햇살을 느낄 때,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할 때, 아름다운 풍경을 볼 때, 이 모든 순간들이 주님이 주신 선물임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불평하고 원망하는 마음이 아니라 감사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밤 잠자리에 들 때 후회 없는 하루였다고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최선을 다한 하루, 사랑하려고 노력한 하루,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애쓴 하루였다고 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축복이 이 하루와 함께하기를 원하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오늘의 계획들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무엇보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겠습니다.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